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70회 양구군의회 제1차 정례회 제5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6월 17일 예정되었던 제5차 본회의는 양구군청 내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으로 인해서 의사일정이 변경되어 진행함을 알려드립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1년도 상반기 군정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clears throat> 하반기 업무계획 보고 청취의 건을 상정합니다. 오늘 회의는 실과도서관 2021년도 상반기 군정 주요 업무 추진 실적과 하반기 업무 계획을 들으신 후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질의와 답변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보고는 지적건축과, 안전건설과, 상하수도사업소, 지역위기 대응 추진단, 환경위생과, 농업기술센터 순으로 실시하겠으며 업무 보고는 발언대에서 하시고 질의답변은 마련된 자리에 앉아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은 6개 과가 함으로 지적건축과, 안전건설과, 상하수도사업소, 지역위기 대응 추진단은 오전에 중식 후에 환경위생과하고 농업기술센터 순으로 실시하겠습니다. 먼저 지적건축과 소관 2021년도 상반기 군정 주요 업무 추진 실적과 하반기 업무 계획에 대해 보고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적건축과장 조금묵입니다. 지금부터 지적건축과 소관 2021년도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드릴 순서는 일반 현황, 상반기 주요 성과 및 아쉬운 점, 주요 업무 추진 상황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6쪽 일반 현황과 8쪽 주요 성과 및 아쉬운 점은 보고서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0쪽 정확한 개별 공시지가 조사 산정 추진입니다. 조사 대상 92,812 필지에 대한 토지 속성과 주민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여 2021년 1월 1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를 결정 공고하였으며 하반기에도 토지 이동분에 대한 2021년 7월 1일 기준 개별 공시조사 결정에 내실을 기하여 공정성 확보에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11쪽입니다. 개별 공시지가 결정 통지문 발송 추진입니다. 토지 소유자의 알 권리 충족 및 안내를 위하여 5월 31일 결정 공시된 2021년 1월 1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 결정 통지문을 발송 완료하였으며 하반기에도 상반기 토지 이동분에 대한 2021년 7월 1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도 추가 발송하여 행정신뢰도를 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2쪽입니다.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제도 운영 및 중개업 지도단속 추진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검인으로 실거래 투명성을 제고하고 중개업소의 지도 점검을 통하여 건전한 거래 질서를 확립토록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13쪽입니다. 개발이익 환수제 운영 추진입니다. 개발이익 환수제의 철저한 운영으로 개발이익에 대한 환수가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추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부과대상 사업에 대하여 면밀히 검토하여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14쪽입니다. 도로명 주소 생활화 사업 추진입니다. 도로명 주소 정착에 역점을 두고 도로명판 등 안내시설물 일제조사를 통해 시설을 유지 및 보수, 신규 시설물을 설치하였으며 안전환경 조성을 위하여 지역 안내판의 시설 보수, 인명구조함 등의 사물주소를 조사 부여하였고 도로명 안내, 문자 안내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도 도로명판 등 안내시설물을 지속적으로 정비하고 새지도 인지도 향상과 생활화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홍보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15쪽입니다. 신속 정확한 지적 측량 및 지적공부 토지 이동 정리 추진입니다. 지적 측량 기준점 관리와 신속한 지적 측량 성과 현지검사 시행과 토지 이동 정리를 통해 정확한 지적 공부를 관리하고 있으며 하반기에도 지적 측량 기준점 관리와 신속 정확한 지적 측량 검사를 통해 행정 신뢰도를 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6쪽입니다. 지적정보 업무 추진입니다. 지적도면 등 민간 개방을 위하여 각종 공부의 오류 자료 정비 등 정밀 토지자료 전산화를 통하여 지속적으로 정비 구축하고 있으며 지적 측량 결과도를 전자 파일로 제작하고 건물 통합 정보 시스템의 건물 정보를 갱신 등록 운영 중입니다. 분할합병, 지목 변경 등 토지 이동에 따른 변경 등기 대행과 사망자 상속재산 및 조상땅 찾기 등 주민 편의를 위한 대민 서비스를 제공하고 공간정보 자료의 공유를 통해 각종 개발 사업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17쪽입니다. 상하수도 등 지하시설물 전산화 용역 추진입니다. 양구 시가지 및 남면 일부 지역의 도로 상수도 하수도에 대한 지하시설물을 전산화 3차원 자료로 위치 정보를 구축하는 사업으로 1, 2차에 걸쳐 구축된 지하시설물 조사 자료와 전선 지중화 및 LPG 관로시설 등 관련 시설 자료를 연계하여 현재 기구축한 양구군 공간정보 클라우드 시스템의 일부 등재 활용 중에 있습니다. 금년도 3차분 사업은 12월 말 준공 예정으로 양구 시가지를 전산화를 완료한 후 시스템 고도화 및 사업을 확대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18쪽입니다. 아름다운 건축물 공모사업 추진입니다. 주거 및 비주거 2개 부분을 대상으로 아름다운 건축물을 발굴하고 장려하여 아름다운 경관을 조성하여 관광자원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19쪽입니다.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지원사업 추진입니다. 취약계층이 주로 이용하는 노후된 보건의료시설 등 공공건축물에 대하여 그린 리모델링으로 건축물의 성능 향상 및 개선을 통하여 시설물을 유지보수하는 그린 뉴딜 사업입니다. 2020년 사업으로 추진 중 4개소 중 2개소는 준공되었고 2개소는 6월 말 준공 예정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0쪽입니다. 화재 안전 성능 보강 지원 사업 추진입니다. 화재 시 대형 인명피해가 우려가 있는 다중이용시설에 대하여 화재 안전 성능 보강이 의무화되어 대상 시설물에 대해 소요비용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사업 시 신청된 성심병원 등 4개소에 대하여 성능 보강 계획을 검토하여 하반기에 사업을 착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21쪽입니다. 불법 건축물 예방 및 단속 추진입니다. 계도 및 홍보를 통해 사전 예방을 중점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상반기 52건의 위반 건축물을 단속하여 이행강제금 37건을 부과하였습니다. 하반기에도 관광지 등 취약지역과 민원 발생 지역을 중점 단속하고 예방 홍보 활동을 실시하여 법 질서를 확립하고 위반 행위로 인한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22쪽입니다. 건축물 통합 유지관리 체계 구축입니다. 건축물관리법 시행으로 건축물의 안전관리계획 수립, 안전점검 실시, 기존 건축물 화재 안전 성능 보강, 건축물의 해체 허가 및 감지도 시행 등 건축물의 성능 유지 및 안전성 확보를 위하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안전점검 및 해체 허가 등을 면밀히 검토하여 건축물의 안전관리 환경을 조성하는 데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다음은 23쪽입니다. 마을정비형 공공주택사업 추진입니다. 현재 행정안전부의 소기영향평가 심의의 개최가 완료되어 심의 결과를 통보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관련 협의 절차를 완료하여 국토교통부의 사업계획 승인 이후 사업에 착수할 수 있도록 위탁사인 LH와 긴밀히 협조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24쪽입니다. 빈집 리모델링 알선사업 추진입니다. 빈집 발생 억제 및 활용을 촉진하여 도시민 유입 및 취약계층에 대한 주거 지원을 위하여 빈집 리모델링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현재 사업 시행 공고 중에 있으며 대상자 확정 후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25쪽입니다. 농촌주택개량사업 대상자 주택설계비용 지원사업 추진입니다. 주택개량 대상자의 주택설계비용을 일부 지원하여 국민의 정주여건 개선 및 귀농귀촌을 활성화하고자 하는 사업으로 대상자의 주택 건립 완료 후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26쪽입니다. 서민임대아파트 입주자 관리입니다. 저소득 계층을 대상으로 무이자 융자 지원된 성미모닝파크 2차 아파트 70세대에 대하여 입주자격 변동사항 및 입주 현황 점검을 통하여 입주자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임대보증금 인상 시 추가 지원을 통하여 저소득 계층의 주거비 경감 등 주거 안정에 노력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27쪽입니다. 주거급여 지원사업 추진입니다. 임차급여 사업은 대상자에 대하여 매월 보증금 및 월 임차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금년 1월부터 5월까지 1619세대 2억 1,700만 원을 지급하였으며 월별로 지속 지원할 예정입니다. 수선유지급여 사업은 LH와 위수탁 협약을 체결 총 36동을 추진하여 주거 안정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28쪽 신혼부부 주거비용 지원사업 추진입니다. 2017년도부터 시작된 강원도 시책사업으로 2020년도까지 539가구 6억 4,300만 원을 지원하였고 향후 지원수급자 확인 조사를 통해 6월, 12월 각 2회 분할 지원할 예정입니다. 본 사업은 도 시책에 따라 금년까지 추진되며 향후 타 사업으로 전환하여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29쪽 농어촌 장애인 주택 개조사업 추진입니다. 등록장애인의 거주주택에 대하여 각종 주거편의시설 설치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금년 3가구를 대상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30쪽입니다. 강원도형 수선유지급여 지원사업 추진입니다. 기초주거급여의 사각지대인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등의 생활불편 해소를 위하여 경보수 범위 내의 시설보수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금년 사업량 이동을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은 31쪽입니다. 농촌주택개량사업 추진입니다. 주택개량 융자금은 토지 및 건물충구를 포함하여 최대 2억 원이며 20년 장기 저금리로 융자하는 사업으로 대상자 28동을 신청받아 추진 중에 있으며 조기에 사업이 착수될 수 있도록 미착공 대상자에게는 사업 추진을 독려하고 잔여 물량은 추가 대상자를 선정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32쪽입니다. 빈집 정비사업 추진입니다. 주요 도로변 및 시가지 내 미관 저해 건물 위주로 20동을 철거 정비 추진 중에 추진하고 있으며 환경부서의 슬레이트 제거 사업과 연계하여 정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33쪽입니다. 간판 설치비 지원사업 추진입니다. 신규 간판 설치 및 노후 간판 교체 시 설치 비용의 50%의 범위 안에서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으로 37건이 접수되어 추진 중에 있으며 추가 신청에 대한 수요에 대하여 예산 확보 후 확대 추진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34쪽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 추진입니다. 2020년 추진한 4개 지구 1287지에 대하여 1필지 조사 및 측량을 시행 중이며 측량 결과를 중심으로 경계 결정 등을 협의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금년도 3개 지구는 사업 수행자를 선정하였고 계약이 완료되어 사업에 착수되었습니다. 2020년 해안면 무주지 및 국유지 매각과 관련하여 추가 확정된 해안면 전체 6개 지구 1297지를 1, 2단계로 구분하여 추진하고 있으며 1단계 오유만대 월산리는 경계결정 통지 이후 이의 신청을 접수 중이고 2단계 지구 현리, 이현리, 후리 지역은 측량 입회 및 임시경계점 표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사업의 조기 완료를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마련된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지적건축과 소관 업무에 대해서 질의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철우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업무 보고서가 참 마음에 듭니다. 지금까지 12개 실과소의 업무 보고가 있었고 지적건축과가 끝난 뒤로 5개의 부서가 나와 있는데 아주 유일하게 아쉬운 점이 없는 부서입니다. 예, 그만큼 2021년도 지적건축과 상반기 업무에, 행정 업무에 만전을 기했다라고 받아들이겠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양구군 지금 지명위원회가 구성이 됐죠?
네.
예, 그 지명위원회의 역할이 어떤 것이 있나요?
지명위원회는 지명에 대한 오류자료 정비 등 이런 것들을 추가 심사해서 확정 짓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그렇죠. 지명의 그 재정 및 변경사항을 심의하는데, 우리가 그전에도 잠깐 언급을 했지만은 지금 제2도고터널이라고 불리는 곳, 그리고 월명리와 상무령리를 연결하는 현수교, 그리고 평화교라고 불리는 그 정림리 그 하천 교량이 이제 사업 시행을 앞두고 있는데, 이런 명칭들은 어디서 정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명칭은 일단 정하고 등록할 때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로 어떤 그 예산 확보를 위해서 응모했을 때, 그 공모명, 명이 들어가가지고 그게 마무리까지 되는 것 같아요. 현재 그 진행 과정을 보면. 하지만 지명위원회에서 그런 도로명, 심지어는 그 시설명, 그리고 심지어는 교량명, 터널명 이런 것들은 지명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명위원회의 역할을 좀 해달라는 주문을 좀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에는 없는데 2000 상반기 업무 보고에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2000 연초 보고서에는 그 소방서 뒤편 LH 아파트 이거에 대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23.
23쪽에 있습니다.
23쪽이요? 죄송합니다. 네. 이거 지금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까? 왜 이렇게 늦어지죠?
행정안전부의 재영향평가 심의가 지금 계속 지연이 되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계속 지금 뭐 지연이 됐었고요.
네.
지금 재영향 평가도 1차 심의에서 재심의가 떨어져가지고 그 부분을 정리하는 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 2차 심의를 완료를 하고 지금 결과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사연이 있겠지만은 기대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기대하는 국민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사업 진행에 그 만전을 좀 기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빨리 추진할 수 있도록 독려해서 추진하겠습니다.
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coughs> 예, 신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기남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기남 의원입니다. 한 가지 좀 여쭤볼게요. 여기 간판 설비 지원 보고서 33쪽이요. 지금 예산이 다 소진됐죠?
상반기 예산이 지금 소진되었습니다.
아, 그럼 혹시 추경에 더 세우실 생각이 있으신지요?
예, 추경의 예산을 지금 반영할 예정입니다.
아, 보니까 좀 많이 간판이 좀 신청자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산 세우셔가지고 나머지 신청자들을 좀 더 하시고요. 혹시 제가 이제 그 100번 그 농업 뉴스 보다 보니까 축사를 개량해서 주택으로 바꾸더라고요. 그게 가능한지요?
용도 변경은 뭐 사실상 불가능하진 않습니다만은 지금 주택은 그 구조안전 확인 대상 건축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축사의 그 구조가 구조안전 확인 그 기준에 맞아야지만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단열이나 뭐 이런 것들을 새로 설치하면 되겠지만은 구조 기준이 맞아야지만 그걸 변경을 할 수는 있습니다.
아, 구조 기준이요. 아, 왜냐면 그러다 보니까 그 농촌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축사를 이렇게 매입하셔가지고 거기다 주택을 짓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보기에는 안 될 것 같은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게 궁금해가지고.
예, 그거는 그 용도 변경 절차를 그 인허가 절차를 거쳐야지만 가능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박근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예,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 돌아가시고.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없으시므로 지적건축과 소관 2021년도 상반기 군정 주요 업무 추진 실적과 하반기 업무계획 보고 청취 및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자리 정돈과 휴식을 위하여 5분간 정회한 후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